영국의 소설가이자 극작가인 제임스 매튜 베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든 작품 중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이 하나 있는데 그 작품의 이름은 바로 피터팬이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피터팬이라는 작품 이미지라도 한 번씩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 피터팬이라는 작품은 피터팬이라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 주인공 소년은 영원히 어른이 되고 싶어하지 않은 소년입니다. 이 소년이 사는 나라는 네버랜드라는 나라인데 이 나라에 살게 되면 영원히 어른이 되지 않고 순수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른이 되고 싶지 않았던 한 소년과 영원히 어른, 어린이로 살 수 있게 만들어준 그 네버랜드라는 나라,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이야기와 깊은 관련이 있는 말씀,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한 달 전쯤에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그 나라가 곧 세워질 것이라는 그 기대감에 잔뜩 흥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대감과 동시에 이 제자들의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보필하는 제자들인데 이제 그 예수님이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되시면 우리는 그 나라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열두 명이니까 분명히 예수님이 열두 자리를 그들에게 마련해 주실 텐데 그 열두 자리의 서열이 어떻게 되는가가 그들의 관심사였던 것입니다. 이런 기대감과 동시에 이 사람들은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낮은 위치에 가면 어떻게 할까? 내가 저 사람보다 한참 낮은 위치에서 저 사람 밑을 섬기는 사람이 되면 어떻게 할까? 바로 이러한 걱정이 제자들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 동생은 지금 한국예술종합학교라는 곳에서 연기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동생이 얼마 전에 제게 다가와서 자기가 어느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시 저는 대수롭지 않게 어, 잘했다고 이야기하며 돌려보냈는데 사실 혼자 방 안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동생이 만일 이 뮤직비디오로 대박이 나서 유명 배우가 되면, 그래서 억만장자가 되면 나는 어떻게 될까? 혹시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친형이니까 자기가 번 돈의 반 정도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면 나에게 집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집을 넘어서 차도 한 대 해주지 않을까? 막 이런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되시면 우리에게 한 자리씩 챙겨주실 것이 기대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은 서로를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면 왕이 주는 놀라운 것들이 있을 텐데 내가 그것들 중에 어느 정도를 받을 위치인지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높고 영광스러운 자리, 내 다른 제자들보다 더 높은 자리를 갖고 싶은 마음에 그들은 경쟁하기 시작합니다. 열두 명 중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사람들은 나름의 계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공통적인 제자들의 마음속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요. 일 등, 이 등, 삼 등은 이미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예수님께서 특별히 아끼고 함께 데리고 다닌 제자들이 세 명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 명의 제자들을 특별히 가까이 두시고 예수님과 함께 다니셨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아홉 명의 제자들은 아, 일 등, 이 등, 삼 등은 끝났다 생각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몇 위부터 남았어요? 사 위부터 남은 겁니다. 사 등부터 십이 등까지 차례대로 순서가 남은 겁니다. 제자들은 이 사 등부터 십이 등 안에서 남보다 조금이라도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 치열하게 논쟁합니다. 누가 더 예수님께 인정받을 만한 훌륭한 제자인지 서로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수없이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수많은 경쟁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 프로듀스 백일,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쇼미더머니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저는 그중에 쇼미더머니를 항상 즐겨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경쟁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느끼는 것은 이 사람들이 일 등이 되기 위해서 정말 치열하게 싸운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도 바로 이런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쇼미더머니 우승하면 얼마 주는지 아세요, 여러분? 한 몇 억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 되면 몇 억 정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그 정도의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제자들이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치열했던 거예요. 제자들은 당시 서로를 비교하며 어쩌면 여러분 혹시 대선 토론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대선 토론 보면 네거티브라고 이제 상대방을 근거 없이 음해하는 뭐 그런 경우들도 나옵니다. 여러분, 뭐 상상이지만 아마 제자들은 서로를 음해했을 수 있습니다. 저 사람 내가 봤더니 높은 자리에 앉을 만한 인성이 아니다. 저 사람 내가 보니까 나보다 위에 앉을 그런 인품이 아니다. 이런 네거티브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제자들은 서열에 민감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고등학교 시험 치르면서 혹은 중학교 때 시험을 치르면서 지금까지 봤던 시험 성적 중에 최고 등수가 혹시 몇 등이신가요? 속으로 말씀은, 밖으로 말씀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 학교 전교생이 사백 명 정도 됐는데 제 최고 등수가 팔 등이었습니다. 와, 반에서 팔 등이에요, 반에서.
<coughs> 자, 뭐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어떤 친구는 와, 그래도 반에서 팔 등도 나쁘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고, 에게 뭐 반에서 팔 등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제 입장에서는 팔 등이 정말 너무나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팔 등, 제 뒤로 서른두 명이 서 있었던 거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도 지금 이 등수라는 거에 굉장히 민감한 상태입니다. 내가 팔 등 정도 되지 않을까? 내가 저놈보다 나니까 칠 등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그들의 머릿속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한 달 전인 바로 그때에 치열하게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멀리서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말없이 바라만 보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한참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사 위부터 십이 위까지 등수가 나왔을까요? 나올 리가 없습니다. 저마다 자신의 기준으로, 자신의 관점으로 자신을 어필하다 보니 도저히 정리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한참 이야기하도 끝이 나지 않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여러분, 이 질문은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의 머릿속에 계속해서 맴돌고 있던 질문입니다. 새로운 나라, 예수께서 왕이 되시는 그 나라에서 큰 자가 과연 누구입니까? 당신이 세우시는 그 나라에서 그 윗자리에 앉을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남보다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던 제자들의 속마음이 담긴 질문입니다. 남보다 조금 더 위대한 자라 칭함받고 싶었던 제자들의 속마음이 담긴 질문입니다. 남보다 조금 더 큰 영광을 누리고 싶었던 제자들의 속마음이 담긴 질문입니다. 이처럼 제자들 모두가 큰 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드렸습니다. 두 눈이 혈안이 되어서 목에 핏대를 올리며 누가 큰 자인지 논쟁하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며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보다 큰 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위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영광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을 우리도 갖게 됩니다. 여러분, 휘문고등학교라고 혹시 아시나요? 대치동에 있는 휘문고등학교라는 학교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 그 근처에 살아서 어 제가 고등학교를 거기서 나, 나올 가능성이 있었는데 뭐 이사를 갔습니다. 그런데 그 휘문고등학교의 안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바로 돌면 큰 돌, 큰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바위에 어떤 글씨가 쓰여져 있냐면요, 검은색 글씨로 큰 사람이 되자라는 글씨가 써 있습니다.
휘문고등학교의 설립자가 학생들로 하여금 열심히 공부해서 나라의 큰 사람이 되라는 의미로 그러한 교훈을 바위에 새겨놓은 겁니다. 여러분, 학생들은 매일 학교에 등교하며 그 교훈을 보며 나름대로 내가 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며 학교를 다녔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에는 그러한 큰 바위에 그러한 글자가 적혀있지는 않지만 모두가 그러한 마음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 중에 작은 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마 우리 중에 스스로 낮은 자리에 위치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 세상에서 큰 자, 위대한 자, 높임 받는 자, 영광 받는 자가 되고 싶은 것이 우리 모두의 공통된 마음입니다. 어쩌면 세상 역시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부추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남보다 더 가지고 더 누리고 더 자랑하라고 등을 떠밉니다. 남에게 능력을 뽐내고 자랑하는 것이 값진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남보다 더 큰 자가 되어 영광을 받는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어, 래퍼들, 래퍼들의 가사 속에도 이러한 세상의 소리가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Flex, swag 뭐 이런 말들, 자신의 능력과 소유를 과시하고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것이 대단한 일이라고 소리치는 많은 래퍼들이 있습니다. 능력이 부족하고 가진 것이 없는 것은 초라한 인생이고 보잘것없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남보다 큰 자, 위대한 자가 되는 것이 이 세상의 중심에 서는 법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세상의 소리와 원리 속에서 우리도 그들과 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갑니다. 큰 자가 되기 위해서 남과 나를 비교하며 경쟁하며 우리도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저는 어떨까요? 이런 이야기를 뭐 목소리 높여서 하는 저는 어떨까요? 저도 솔직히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남들보다 더 유능하고 싶고 더 멋있어지고 싶고 공부도 잘하고 싶고 인기도 많아지고 싶고 설교도 잘하고 싶고 찬양도 잘하고 싶고 모든 분야에서 남들보다 더 큰 자가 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도 저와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경쟁이 끝이 없습니다. 큰 자 위에 큰 자가 있고 큰 자 위에 또 큰 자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작년, 작년까지만 해도 전도사들 중에서 가장 큰 자였습니다. 물론 키가, 키가 가장 큰 자였어요. 그런데 제가 백팔십일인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작년 연말에 나타나서는 안 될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고등부를 잠깐 맡아주셨는데 누군지 아시죠? 중등부 전도사 백팔십칠입니다. 와, 저는 저보다 더 큰 전도사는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아, 요 한 사람 큰 자, 오케이, 오케이. 요 한 사람 정도 괜찮아. 더 큰 사람 나타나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초에 와, 유치부 전도사 백구십. 끊임없이 제 앞에 큰 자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나보다 큰 자는 항상 나타납니다. 이처럼 큰 자가 되고 싶은 마음과 큰 자가 계속해서 나타나 좌절하는 우리들에게, 특별히 큰 자가 되고 싶어서 혈안이 되어 있던 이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어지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누가 큰 자냐고 묻는 제자들을 향해서 뜻밖의 한 어린아이를 데려와 세우십니다.
아멘.
그리고는 제자들을 향해 충격적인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이 제자들에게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제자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한 전제이고 그들이 궁금했던 것은 그 천국 안에서의 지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천국에 들어갈 수조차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들은 순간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은 모두 얼어붙었을 겁니다. 하나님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했고 그곳에서 자신들이 누릴 복이 기대됐던 사람들인데 이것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냉정한 말, 지금의 너희 모습이라면 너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너희는 사 등부터 십이 등은 고사하고 너희들은 아무것도 누릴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당시 예수님께서 데려와 세우신 어린아이는 사회적으로 한 인격으로 존중받지 못하던 미천한 존재입니다. 당시에 모든 어린아이가 그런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보잘것없는 어린아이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의 물음에 대한 답 사 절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어린아이의 특성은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다. 어린아이는 가진 능력이 없습니다. 가진 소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부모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부모 앞에서 가진 것이 없음을 기억하고 부모에게 매달립니다. 부모를 의지하고 부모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어린아이같이 부모 앞에서 자신이 없음을, 자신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음을 깨닫고 자신을 낮추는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신 모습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경쟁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와 자신의 능력으로 자기가 더 큰 자이며 하나님 나라에서도 더 높은 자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게 아니랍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가진 것도 없다 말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너희가 너희를 낮춰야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낮추는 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타페이노세이라는 말인데 이 단어의 본뜻이 재밌습니다. 이, 나, 이 단어의 본뜻은 굴곡이 심한 땅을 다져서 평평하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의 뜻을 빌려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제자들 안에 올라와 있는 울퉁불퉁한 자신의 자랑거리들을 기꺼이 다져서 낮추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자랑, 자신의 소유, 자신이 자랑할 모든 것들을 낮추는 그 모습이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모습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고 어린아이와 같이 엎드릴 때 예수님께서 그 자가 진정 큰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끝났을 때 가는 나라일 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상 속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원리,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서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원리처럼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며 높아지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을 낮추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는 모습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내가 가진 것, 나의 능력, 나의 소유 어쩌면 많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을 기꺼이 다져서 평평하게 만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바라기는 오늘 제가 처음 말씀드린 이 피터팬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나의 부모 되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갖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처럼 우리의 모습을 날마다 낮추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큰 자라고 불러주십니다.
바라기는 이 하나님께서 낮춰주시는 은혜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공동체 모두에게 풍성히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한 가지 짧은 이야기 들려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비석을 다듬는 한 석공이 있었습니다. 이 석공은 땀을 뻘뻘 흘리며 비석을 깎고 다듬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깎인 비석에 이 석공은 글을 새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던 한 사람이 석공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돌같이 단단한 사람들의 마음에 당신처럼 유연하게 다듬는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돌에 의미 있는 글을 새기듯이 사람들의 마음에 글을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들은 석공이 그 사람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께서도 저처럼 무릎을 꿇고 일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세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다른 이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겸손의 자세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춰볼 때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겸손한 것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어린아이같이 낮아지는 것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습을 낮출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그러한 귀한 겸손의 모습이 저와 우리 모든 공동체 가운데 날마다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반주 혹시 해주시면 좋겠고 우리, <coughs> 우리 세션들 다 올라와서 우리 좀 반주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어, 오늘 나눈 말씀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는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나의 모습을 비춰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자랑하고 싶은 내 안에 울퉁불퉁한 자랑거리, 나의 소유, 나의 힘, 나의 능력, 나의 집안, 나의 배경, 나의 수많은 자랑거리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이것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아무것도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기를 낮추는 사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소리 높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는 자신을 낮추는 자라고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자신을 낮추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자랑할 것들, 우리 안에 정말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 모든 모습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남들과 비교하고 경쟁하며 더 위에 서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모습들 하나님 안에서 깨어지게 하시고 다듬어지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높아지는, 하나님 안에서 큰 자라 여김받는 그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어른같이 우리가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겸손한 어린아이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이 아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와 같은 겸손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겸손을 행하는 자들로 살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에는 우리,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 결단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겸손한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원리를 거스르는 모습이지만 하나님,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복되다 말씀하신 그 말씀 기억하며 내 이웃에게 먼저 섬기는 자로 낮은, 낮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에게, 또 친구에게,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낮은 모습으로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들은 말씀 놓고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이제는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이웃 가운데 겸손한 모습으로 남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그 지극한 겸손의 모습을 우리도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낮은 자로서 자신을 낮춤으로 남을 높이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마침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같이 자신을 낮추는 자라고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 제자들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남들보다 우리가 큰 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런 저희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엎드릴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러한 겸손함으로 이 세상 속에서 다른 이를 섬기고 또 높여줄 수 있는 주의 성숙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신 모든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